펜트하우스 시즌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지막 회 방송에서 로건리가 차량이 폭발하면서 죽는 장면으로 마지막 회가 마무리가 되면서 펜트하우스 시즌쓰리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올린 마지막 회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 시청률은 십이 회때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였는데 마지막 회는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시청률은 다소 하락했지만 로건리가 죽는 이 반전의 장면으로 시즌쓰리에 대한 기대감은 확실히 올리면서 시즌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과연 로건리가 진짜 죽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마지막 회에 나왔던 여러 가지 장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장면이 이 로건리와 새롭게 투입된 그 온주완 배우가 비행기에 같이 타고 이제 한국으로 오면서 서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어요. 일단 온주완 가수는 특별 출연인 줄 알았는데 시즌쓰리에 준기라는 역할로 고정 출연하는 걸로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 전제에서 비행기 안에서 둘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준기 역할로 나오는 온주완이 한국도 참 많이 변했겠죠? 이런 식으로 멘트를 꺼내니까 로건리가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요. 그리고 다시 온주완이 너무 오랜만이라 많이 설레네요. 꼭 보고 싶은 친구 만날 생각하니까. 그러면서 살아있으니까 결국 이렇게 만나네요. 미스터 백. 이런 식의 멘트를 하면서 로건리를 쳐다봅니다. 이 둘이 대화하는 장면을 봐서는 둘이 비행기에서 처음 만난 사이같이 좀 연출이 되는데, 제 생각에 둘이 비행기에서 처음 만난 게 아니라 미국에서 기존에 만난 다음에 한국에 같이 오고 있는 거다. 그렇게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온주완이 미스터 백이라고 하면서 로건리를 쳐다봤을 때 로건리가 별로 놀라는 표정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로건리는 주단태의 본명이 미스터 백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만약에 둘이 비행기에서 처음 만난 사이라면 미스터 백이라는 얘기를 했을 때 주단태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 놀라지 않고 대화를 이어갔다는 것은 로건리가 주단태의 이제 본명이 미스터 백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부터 주단태의 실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온주완이라는 인물을 알게 됐고, 둘이 이제 어떤 계획을 하고 한국에 같이 오고 있는 거다. 그렇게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둘이 이제 비행기에서 처음 만난 게 아니라 기존에 이제 알고 있었다. 그런 부분을 더 명확하게 해주는 장면이 로건리가 심수연을 만나러 왔을 때 로건리랑 같은 차를 타고 왔다는 거예요. 비행기 안에서 처음 만난 사이라면 로건리가 심수련에게 프로포즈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는 장소에 같이 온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로건리가 심수련을 만나는 장소까지 같이 왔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둘이 미국에서 서로 만났고 서로 아는 상태에서 한국을 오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차가 폭발하기 전에 저 담배 하나만 태우고 올게요. 긴장했나 봐요. 그러면서 가방을 놓고 차에서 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소에 같이 온 것도 의문스럽지만 로건리가 심수련을 만나는 장소에 왔는데 온주완이 긴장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긴장했나 봐요. 그러면서 차에서 내렸고 차를 바라보는 묘한 표정만 봐서는 로건리를 죽이는데 동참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 부분은 반전을 위한 그런 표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둘은 미국에서 먼저 만났고 주단태 측에서 로건리를 죽일 거라는 걸 미리 예상을 했고 이렇게 차량이 폭발할 걸 미리 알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둘이 그 준비를 하고 온주완의 도움으로 로건리가 차량이 폭발했어도 살아남는 것으로 시즌 쓰리에서 그 내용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승욱 작가의 드라마는 여러 가지 장면으로 복선을 먼저 깔아놓는데 심수련이 로건리에게 주려고 했던 꽃다발의 꽃이 이 파란 장미였어요. 이 파란 장미의 꽃말은 불가능의 극복, 포기하지 않는 사랑, 이런 꽃말을 갖고 있어요. 결국은 심수련이 준비한 이 파란 장미가 복선의 역할을 해서 차량 폭발로 로건리가 죽은 것 같은 장면이 나왔지만 시즌 쓰리에서 살아서 돌아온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제 뇌피셜입니다. 이 펜트하우스에서는 죽은 사람이 한두 명 다시 살아온 게 아니에요. 근데 시즌 쓰리에서 최종적으로 주단태를 몰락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인물이 로건리인데, 로건리가 시즌 투에서 죽는다는 거는 일단 말이 안 되고 어떤 형태로든 살아나서 시즌 쓰리에서 주단태를 최종 몰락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이 폭발해서 로건리가 죽었냐 살았냐 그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 손수레를 끌고 차량 옆에 폭탄을 놓고 갔던 할아버지가 바로 주단태였다는 게 더 충격적이었어요. 무기징역으로 받고 감옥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외부에 나와서 로건리를 죽이는 계획을 실행할 수 있을까? 이 부분도 말도 안 되는 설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단태가 감옥에서 탈옥을 한 건지 아니면 십이 회 장면을 보면 주단태가 감옥에서도 영향력이 있다는 내용들이 나와요.
교도관의 역할로 특별 출연한 이상민이 신문을 건네줬는데 로건리가 한국에 도착하는 날짜에 대한 그 암호 전달을 받아요. 이렇게 감옥에서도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감옥에 있는 것을 완벽한 알리바이로 하고 교도관의 도움으로 하루 정도 밖에 나와서 이 로건리를 죽이는 범행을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무기징역 받은 사람이 탈옥을 해서 로건리를 죽였다는 것보다는 교도관을 어떤 식으로 매수해서 하루 정도 밖으로 나와서 로건리를 죽이는 계획을 실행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맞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로건리는 주단태가 본인을 죽이려는 이 계획을 사전에 알았고, 그래서 사전에 대비를 해서 죽지 않고 살아있고 시즌쓰리에서 주단태 몰락하는데 여러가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방송될 시즌쓰리에는 선과 악이 어떤 식으로 대결 구도가 만들어질 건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단태는 어떤 식으로든지 부활해서 시즌쓰리에 악역을 할 거고, 제니 아빠인 이번에 출소한 유동필 같은 경우도 주단태 편에서 악역으로 나올 거고, 조비서도 유동필을 도와서 주단태와 함께 악행을 저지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은 이 주단태를 무너뜨리는 인물은 심수련을 위주로 해가지고 삼 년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있었던 오윤희가 합류를 할 겁니다. 근데 시즌쓰리의 대결구도에서 첫 번째 이제 변수를 작용할 수 있는 게 천서진이에요. 현재 이제 칠 년형을 선고받았지만 어쨌든 오윤희랑 비슷한 시점에 합류가 될 겁니다. 시즌투에서는 심수련이랑 오윤희한테 속았지만 심수련과 오윤희랑 한편이 돼서 주단태가 몰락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천서진이었어요. 이 천서진 같은 경우는 주단태를 끔찍하게 또 싫어해요. 그렇지만 또 심수련과 오윤희에 대해서도 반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시즌쓰리에서 하은별의 상황에 따라서 천서진이 어떤 편에 설 건지가 가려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수련과 오윤희 편에 서서 주단태를 몰락시키는 역할을 할지, 주단태랑 같은 편에 서서 마지막에 같이 몰락을 할지, 그 변수의 인물이 천서진입니다. 또 하나의 변수의 인물이 시즌투의 이제 마지막 회에 등장했던 온주완 역할을 할 준기 역할이에요. 근데 오늘 살펴본 것 같이 이 준기는 심수련이랑 오윤희 편에 서서 주단태를 몰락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이 아닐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시즌쓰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반전이면서 이 대결 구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이 현재 죽은 것으로 되어 있는 두 인물이에요. 일단 첫 번째가 나애교고 두 번째가 로건리입니다. 시즌투 마지막 회에 펜트하우스에 입성하는 인물이 심수련이 아니라 나애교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 액자나 물건을 깨부수는 과정이나 주단태랑 천서진이 같이 찍은 사진을 칼로 찢어버리는 장면이나 커피 마실 때 왼손으로 커피를 마시는 장면 등이 펜트하우스에 입성한 게 심수련이 아니라 나애교가 살아서 등장한 거다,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애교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시즌쓰리에서 주단태를 몰락시키는 인물로 등장할 수도 있는 가장 큰 변수의 반전입니다. 또 로건리가 분명히 살아서 시즌쓰리에 이제 등장할 건데, 초반에는 죽음 상황으로 연출이 된 상태에서 뒤에서 심수련이랑 오윤이랑 주단태를 몰락시키는 반전의 역할을 할지, 이 부분이 시즌쓰리 대결 구도에서 가장 큰 반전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제 시즌투가 마무리가 됐지만 유월경에 방송이 시작될 시즌쓰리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